핵심을 말하는 힘, 요약력, 실전사, 세계사를 요약하는 마인드맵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마인드맵에서 보신 바와 같이 우리 앞선 과정에서 이렇게 구조화된 마인드맵을 작성하신 걸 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배우셨습니다. 요약해야 암기할 수 있고요. 또 구조화해야 암기가 잘 되고요. 자기 설명하면 교육 학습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그래서 요약, 구조화, 자기 설명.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런 마인드맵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딱 마인드맵을 시작을 했는데요. 자, 여기다 제목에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세계사. 자, 그리고 지금부터 마인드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위키백과에 있는 세계사, 여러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걸 택하다 보니까 흔히 구할 수 있는 걸 구해봤습니다. 자, 세계의 역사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계의 역사 혹은 세계사는 선사시대부터 이어져온 지구상의 인류의 모든 경험과 활동이 기록한 역사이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옮기면 됩니까? 세계사. 세계사의 개요를 이렇게 선사부터 근대까지, 그죠? 선사부터 근대까지, 선사 이후 인류의 모든, 그러면 세계사의 개요, 전체의 모습이죠. 그 전체의 모습, 세계사의 전체의 줄거리, 전체의 모습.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선사부터 오케이. 자, 됐습니다. 이렇게 제가 넣었어요. 선사부터 지금까지. 예. 쭉 읽어보니까 넓은 의미에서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은 원인부터 요거는 다음에 할게요. 우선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습니까? 전체 너무 디테일한 거에 처음서부터 함몰되면 길을 잃어버립니다. 우선 선사부터 지금까지. 예. 인류 역사는 생활 양식에 따라 선사, 고대, 중대 구분하기도 하며 그의 자연의 문화에 따라서 서양사 등등등등 하고 또 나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어찌 보면 인류 역사는 여기가 더 먼저예요. 물론 지역과 문화에 따라서 서양사, 중동사 또는 이 세계사 이렇게 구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일단 여기가 먼저예요. 그래서 구분, 그리고 생활 식에 따라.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예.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 이렇게. 나중에 알기 좋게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해도 되죠. 예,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화살표 표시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일단 역사의 구분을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라는 거를 이제 인지했어요. 자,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다음에 개요 말고 밑에다 구분, 그리고 자, 이미 구분할 것도 없이 이미 구분이 이렇게 선사, 고대, 중대 이 구분이 돼 있으니까 그거에 그냥 따라서 제가 구분을 할게요. 구분해 보면 선사시대, 고대, 중세, 근대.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뭐 선사시대를 뭐 선사, 또 선사시대 약칭하셔도 되고요. 자, 요런 모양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한 모양, 도형을 이렇게 화살표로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그죠? 비슷하게, 그죠? 역사 선사부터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뭐 화살표 표시를 했죠? 예, 좋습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쭉쭉 읽어가면서 지금 일단은 선사시대가 뭔지 읽어보겠습니다. 선사시대는 문자 기록이 있기 전 인류, 문자 기록 있기 전, 예, 여기 키워드네요. 여기에 컨트롤 C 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컨트롤 V, 예, 그죠? 여기다 선사시대란 하고 제가 요 밑에다가 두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것도 이렇게 해놓을까요? 고대란, 또 뭐 중세시대란, 중세시대란, 뭐 근대란, 즉 개요죠, 개요. 그죠? 선사시대의 전체적인 모습, 개요. 고대의 개요, 중세의 개요. 예. 쭉 읽어보니까 인류의 한국사 문자 기록이 없기, 문자 기록이 없다. 그죠? 없기. 선사전 문자 기록이 있기 전. 예. 그러면 문자 기록이 있기 전이라고 쓸까요? 문자 기록 없음. 이렇게 할까요? 그죠? 뭐 표현은 좋은 대로 바꾸십시오.
쭉 읽어보니까 선사시대 문자기록 기준 인류 역사 문자기록 시대 당시를 도구를 기준, 도구를 기준으로 시대 구분. 오케이. 컨트롤 C. 선사시대란 문자기록 없음, 도구 기준, 도구를 기준으로 시대 구분, 도구 기준 시대 구분. 이렇게. 예. 이렇게도 여러분 알 수 있죠? 등등등등. 선사시대는 공산사회로 계급이 없는 사회. 선사시대 특징 쉽겠네요. 그죠? 선사시대 특징. 또 컨트롤 V 하니까 공산사회 계급 없는 사회. 오케이. 선사시대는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와 같은 석기 시대와 문자를 사용하였던 지역의 청동기, 철기. 일단 그러면 이 선사시대는 이렇게 메모장을 이용할게요. 제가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청동기, 초기 철기, 예, 철기, 초기를 뺄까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마인드맵에다가 다중가지 추가. 선사시대란, 여기다 넣지 말고 전체에 넣을게요. 제가 다중가지 추가해서 딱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굳이 선사시대 그래놓고 구석기 시대, 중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중복시킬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알 수 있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으면 생략하셔도 이해가 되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예, 오케이. 저기 됐습니다. 뭐 나머지 생략할게요. 예, 오케이. 당시 인류 수렵, 채집. 예, 그 다음에 수렵 채집이었네. 그러면 수렵 채집이란 말을 제가 여기다 넣겠습니다. 선사시대 수렵 채집. 예. 그 다음 구석기 시대, 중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의 농업, 종교, 청동기 시대, 문명, 청동기 시대 문명, 무역, 철기 시대. 그 다음 고대가 나오네요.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각각 시대를 상세하게 안 읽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를 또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모양을 바꾸셔도 되고요. 됐습니다. 이제 고대 가볼게요. 고대를 가보니까 뭐 고대 청동기 시대로 이렇게 돼 있고, 청동기 시대로 문명이, 청동기 시대에 이르러서 기억다 독특한 문화가 가진 문명 이름 문자 스스로 역사 기록 시작. 문자 역사 기록. 아, 고대는 문자 그다음에 역사 기록이 시작되었네요. 네. 자, 스스로 기록 다 하는 지역과 교역, 뭐 교역, 세계에 대한 인식, 뭐 지도, 지리. 아, 그럼 여기 교역, 지도, 지리 등등이 이제 했고요. 도시국가 문명도 생겼네요. 또는 도시국가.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최초의 문명, 그럼 여기다 이제 고대 역사의 밑에다가 되는 자동 가지 추가 기능을 딱 이용하면요. 이렇게 최초의 문명, 틱, 그 다음에 주요 고대 문명, 그 다음 주요 고대 문명 밑에 또 뭐가 있네요. 일단 뭐 고대 문화 이렇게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주요 고대 문명 보니까 밑에 또 이렇게 하위로 고대 이집트 문명, 인더스 문명, 황하 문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좀 더 읽어보니까 최초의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예, 가장 오래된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일어난 수메르 문명이다. 이거를 그냥 메소포타미아 문명 해도 됩니다. 그래서 최초의 문명, 그럼 여기다가 저기 메소포타미아 문명 또는 수메르 문명 이렇게 되고요. 예, 메소포타미아 문명. 예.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공부하겠습니다. 그 다음 중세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죠? 이 14페이지 되는 문서를 처음서부터 꼼꼼하게 다 읽어가면서 정리하고 요약하려면 머리가 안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했던 대로 선사시대 이 정도, 고대시대 이 정도, 똑같이 중세, 근대, 현대도 이 정도까지 한 다음, 그래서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를 여기까지 요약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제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중세 및 근대 및 현대까지 했다고 하겠습니다. 예, 제가 그럼 싹 중세, 근대, 현대 거를 제가 싹 좀 미리 해놓은 거를 제가 슬쩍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중세 거, 갖다 놓고요. 근대 거 갖다 놓고요. 현대 거 이렇게 놓고, 예. 슬쩍 시간 관계상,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전체 시대에 여기까지를, 그죠? 여기도 제가 싹 이렇게 모양을 바꿀까요? 예. 그래서 제가 선사시대란 고대시대란 여기 개요는 다 같은 모양으로 제가 싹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 이런 방으로 바꿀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한눈에도 아, 요거는 근대시대 전체 모습, 즉 개요구나. 상세한 건 여기 있구나. 이것도 선사시대란 이 마름모는 선사시대 전체의 개요이구나. 나머지는 각각 상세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전체, 그죠? 전체를 이제 이 각 시대의 개요와, 그죠? 주요 이제 카테고리를 정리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를 다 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또 구석기 시대를 가보겠습니다. 구석기 시대를 또 한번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습니까? 이 문서 A4 용지로 하게 되면 대략 한 14페이지 되는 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해서 주요 부분, 굵직굵직한 부분을, 그죠? 다 읽었어요. 마치 이거를 독서법에서는 훑어읽기, 훑어읽기, skimming, 훑어읽기, skimming이라고 합니다. 마치 전체를 훅 훑어보듯이 훑어본 거예요. 자, 그래도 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잠깐만요. 아, 역사란 선사부터 이루어져 왔고, 그 다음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다. 또 선사란 문자 교육이 없고 등등등, 고대란 어떻고, 중세란 어떻고, 근대란 어떻고, 현대란 어떻고, 이 개요는 제가 다 했잖아요. 여기까지 독서로 치면 훑어읽기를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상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는 좀 여기 아까 여기 스킵했던 부분도 좀 더 읽어보고요. 그 다음 구석기 시대는 주요 도구는 뗀석기, 뗀석기, 아, 뗀석기, 예, 뗀석기 좋습니다. 구석기에다 제가 컨트롤 C에서 뗀석기 좋습니다.
뗀석기 먼저 원석을 1차적으로 하고, 이건 나중에 할게요, 제가. 지금 당장, 그죠? 당장 뗀석기의 상세한 내용까지는 다음 단계에서. 그래서 지금은 구석기 시대는 뗀석기다 정도. 뭐 방법이다. 예, 하여튼 이 뗀석기라는 게 이러한 하다는 얘기네요. 이건 다음에. 이러한 방식의 구석기 유물을 프랑스 루발루아 근교에 처음 발견되어 흔히 루발루아 방식 석기도 불린다. 요거는 뭐 그냥 이 정도는 루발루아 방식 석기. 예, 오케이. 이 정도는 뗀석기 밑에다가 넣을게요. 제가 이렇게 뭐 이 정도. 그 다음 구석기 후기에는 정교하게 발달 뭐 등등등등 쭉 이렇게. 예. 유명한 동굴벽화인 스페인의 알마테 동굴벽화, 프랑스의 라스코 동굴벽화. 그럼 동굴벽화 그럴까? 여기다 딱 치고 제가 구석기 시대 동굴벽화 그랬더니 두 가지, 스페인의 알마테 동굴, 컨트롤 V, 뭐 또는 프랑스의 라스코 동굴 등등이 동굴벽화. 이런 게 유명하다. 그 다음에 뭐 역시 구석기 시대 것이고 반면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 일단 넣어볼게요. 예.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오케이. 와 같이 가슴, 엉덩이, 생식기능이 과장된 여성상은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다산숭배. 키워드가 뭘까요? 예, 잠깐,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아이고, 또 잘못 눌렀네. 자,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예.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그죠? 가슴, 엉덩이, 생식기능이 과장된 여성상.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다산숭배. 키워드는 뭐죠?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다산숭배. 뭐 이렇게 여러분 표시하면 이렇게 하셔도 되죠. 그죠? 또는 예, 그 아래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중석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석기는 구석기와 신석기 사이. 중석기 부싯돌, 예, 부싯돌. 그래서 타이핑하겠습니다. 이거는 부싯돌. 그 다음 또 뭐 있죠? 간단한 도구. 유럽에서는 대략 소비가 이 시기엔 인류는 개 같은 가축, 그죠? 가축.
가축 기르기 시작했고, 뭐 불, 그다음에 토기, 예, 그래서 예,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도 아주 상세한 데까지는 가지 마시고요. 요만큼까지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선사시대의 신석기, 청동기, 철기뿐만 아니라 고대, 중세, 근대, 현대가 다 됐다고 하면 그 다음 좀 더 상세하게 또 봐야겠죠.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게 다 완성이 되면. 자, 그러면 볼게요. 세계사 개요는 선사부터 이루어진 모든 활동의 이거다. 인류의 모든 경험 활동이다. 구분은 선사, 고대, 중세, 근대, 현대이다. 선사란 이런 거다. 고대란 이런 거다. 중세란, 근대란, 현대란. 그 다음에 선사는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이다. 구석기는 뗀석기, 동굴벽화, 예, 알타미라, 아스코 등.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다산숭배. 아직은 빌렌도르프의 비너스가 뭐지? 기억이 안 나면 그때 이거 보시면 돼요. 예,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다산숭배. 중석기에는 부싯돌, 가축, 불, 토기. 예, 이렇게 여러분께서 공부해가면서 요약하고 요약해가면서 공부해간다면 이 훨씬 더 공부한 능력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이것은 비단 성인들에게는 이 세계 역사 공부하라고 가르쳐드린 거 아니죠? 단 주제가 이제 세계사가 아니고 뭐 여러분께서 어떤 관심이 있는, 여러분께서 뭐 연구원이라면 관련 연구 주제, 또는 뭐 이 내용이 연구 주제 관련된 뭐 논문이라면 또 논문을 쭉 읽고 요약하는 거라든지 등등, 스킬은 대상이 다를 뿐 똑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에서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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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세세한 내용까지, 그리고 이렇게 요약 정리하고 암기하셔야 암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그대로 읽어서 첫 페이지부터 한 글자 한 글자 다 읽어나가면요, 한 서너 페이지 읽으면 그 맨 첫 번째 페이지가 기억이 납니다. 한 10페이지쯤 읽으면요, 바로 읽은 한 서너 페이지 정도만 기억나지 그 앞에 페이지는 뭔지 기억도 안 나고 헷갈려요. 이거 무슨 얘기지? 무슨 얘기지? 헷갈립니다. 이렇게 요약 정리하고 구조화해야만 이런 것들이 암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요약 정리 방법, 세계사 요약 마인드맵, 그죠? 세계사 요약 마인드맵을 가지고 핵심 말하는 힘, 세계사 요약 마인드맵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도구를 이용하게 되면 공부 능력뿐만 아니라 일, 여러분께서 회사에서 일하는 일 내용을 요약 정리하는 능력도 생기고요. 이러한 능력이 계속 생기면 요약하는 힘이 생깁니다. 핵심을 말하는 힘, 요약력 네 번째.